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원이 놀이터 할 건데 미리 꺼내놨어요. 애견도 있고 지원도 있고 요리사도 있고 학교도 있어요. 저는 이 중에서 애견을 할 거예요. 애견은 어제 1시간 동안 만든 거라서 재밌어요. 오늘 학교에서 했어요. 해볼게요. 아, 맞다. 캐릭터는 시원이랑 소원이로 할 거예요. 얘가 소원이, 얘가 시원이. 헷갈리면 안 돼, 안 돼. 요. 와, 우리 박연이 자꾸 떨어지는 이놈의 박연이. 접착력이 붙였군. 딴 붙여주고 얘는 이따 놓고. 벌써 벌써 1분이가 넘었어요. 제 친구랑 이거 갖고 놀았는데 제 친구 이거 만들고 싶다고 했는데 그거 어디 가면 살 수 있는지 알려줬어요. 근데 저는요, 스케치북으로 된 거는 못 찾았어요. 여긴 제주도라서 아마 없을 거예요. 가족들 때문에 짜증나서 아까 영상을 꺼버렸어요. 오빠가 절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얘네들한테 붙여줄게요. 눈을 가려요. 얘네들 다 좀 가릴 거예요. 그래야지 좀. 아, 근데 박연이는 그러면 안 돼요. 박연이는 여기를 가릴 거예요. 얘는 아, 안 보이다. 안 보이겠다. 자, 몽실이 같은 강아지. 얘도 다 가려. 얘는 이미 눈을 가렸고 이제 얘도 눈을 가릴 거예요.
이제 짜자잔. 이렇게 하고 물건들을 다 들고 갈 건데 이렇게 앞을 가리네? 내가 될 거야. <coughs> 됐다. 이제 얘네들은 갈 거예요. 이거 세팅해야 돼요. 빗을 놓고 아마도 각질 제거하는 거를 놓고, 이거 뭔지 몰라서 그냥 각질 제거하는 걸로 하는 걸로 정했어요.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면도기 넣고 어쨌든 린스 수건 놓고 오리 놓고 가위 놓고 됐다. 강아지들 데려올 거예요. 이제 처음에는 얘네 둘을 할 거예요. 일단은 박연이를 먼저 해야 하나? 아니, 얘를 먼저 해야겠어. 얘네 이름도 지어야 돼요. 얘. 일단은 털이 잘 떼어지기 쉽게 씻겨줄게요. 슈아아아 샤아. 우와. 됐다. 이제 샴푸 칙칙칙칙 먹어. 다시 보여줘. 아니 잠깐만, 내 손부터. 샤. 얘가 춥나봐요. 덜덜 떨어요. 바꿔주고 얘가 다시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차차차차차차차. 우리를 달래요. 우리랑 잘 놀고 있는 강아지. 얘 이름은 추추로 할 거예요. 여기 이제 물을 없애주고 털을 말릴게요. 띡. 윙. 떡. 아, 맞다. 이제 닦아야 돼. <coughs> 앉아있어봐. 눈은 이걸로 하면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위로 조심조심 해야 해요. 가위로 조심조심 조심조심. 털 하나가 빠졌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헛! 됐다. 이거는 직업놀이이기 때문에 이게 있는 거예요. 다는 못 만들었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만들기 때문에. 주말에는 시간이 많이는 안 나요. <coughs> 근데 어제는 시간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게다가 엄마가 준다고 했어요. 슈, 슈. 방학 때도 자주 만들 거예요. <coughs> 여름방학은 이미 했고, 좀만 더. 여름방학이 이제 끝났고, 이제 겨울방학만 기다릴 거예요. 곧 있으면 4학년이 돼요. 안 기쁠 수도 있고 기쁠 수도 있고. 린스를 해볼게요. 이 인형은 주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냐냐냐냐. 뚜뚜뚜뚜뚜뚜뚜뚜.
준호 왜?
쇼 비누들이 여기 얘가 있어요.
아, 그거 있잖아. 과목 하나 없앤다면 뭐 없앨 건데?
땅. 이 강아지를 얘는 아 맞다, 얘 이거 해야 돼. 쭉. 얘가 말려질 동안 저는 얘를 올려볼게요. 이걸 입혀볼 거예요. 아, 이거는 좀 그렇다. 이걸 입혀볼 거예요.
<coughs> 위에 있는 것들은 <coughs> 하얀 털복숭이 애들한테 입힐 거예요. 하얀 애들은 이렇게 입혀봤어요. 다 말랐네요. 끌게요. 띡! 이제 얘를 데리고 올 거예요. 나와줄래? 너 털을 좀만 더 말려야겠어. 띡! 갑자기 한 사람이 문을 두들겼어요. 똑. 아, 넘지마. 똑똑똑똑똑. 이래서 받았어요. 누구세요? 이 갈색 강아지 제가 입양할게요. 이 갈색 강아지 제가 입양할게요. 그래요. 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이제 강아지의 털을 밀어볼게요. 자, 이걸 가져오고.
엄마 지금 몇 시인지 알아? 아, 머리까지 좀 까먹었어.
아, 내 머리카락을 밀어버렸네. 미안해. 자, 안 돼. 자. 이 털은 너무 단단하게 붙었어. 코팅지가 없어. 그래가지고 테이프로 했는데 양면 테이프가 너무 잘 붙었어. 그래서 안 뜯기는 거군. 어디가? 이제 너는 옷을 입을 거야. 입어야 돼. 자, 이거 하고 입자. <coughs> 그래도 틱.
다 됐나?
유건, 저녁 어떻게 할 거야?
다 됐나 보네. 잠깐.
어.
몇 시에 올 건데?
갑자기 사람이 오는 소리. 똑똑똑.
8시면 우리 자잖아, 건아.
똑똑똑.
30분에 와.
똑똑똑. 똑똑똑. 안녕. 누구지? 안녕하세요. 이 강아지 제가 입양할게요. 네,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드드든.
미나, 너 수건 했던 거 치웠어?
뭔 수건?
그거 수건 너 거 아니야? 방에 있는 거?
내 거 아닌데?
알겠어.
유민, 유부초밥 먹어.
잠시만요.